나나전. 아, 얼마만에 나나전입니까? 아, 그래도 뭐 저는 이제 한 가지 모니터 사갖고 괜찮은 게 뭐냐면, 그나마 그 전에 비하면 이게 제가 삑사리 하는 게 있죠. 제가 한 번씩 짜증을 내잖아요. 한 번씩 보면, 아, 나는 분명히 얘를 어택을 하는데 어택이 안 되고 자꾸 다른 게 클릭이 된다고.
금이 부족합니다.
그거는 솔직히 완벽하게 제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건 아니더라도 그 전에 모니터에 비하면 정말 좋아졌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나는 이걸 클릭하고 이걸 클릭하고 싶은데 이게 클릭이 돼.
금이 부족합니다.
이걸 클릭하고 싶은데 옆에 게 오른쪽에 클릭이 돼. 왼쪽에 클릭이 돼. 이러면 모니터를 바꾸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그게 답인 것 같네요. 이게 옛날에는 뭐 1사단 모니터 그런 게 없었잖아요. 저는 그런 그때도 한 4, 5년 전에 1사단 모니터가 있었는데, 대중에는 뭐 일반 이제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알려지지 않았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람들이나 이제 프로들이 왜 이렇게 1사단 모니터를 쓰는지 알 것 같네요. 물론 안 쓰는 사람도 있겠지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저 불드도 저거는, 저는 이제 운동을 배운 건 아니라도 이제 운동을 할 때는 내가 만약에 어깨 운동을 한다, 그럼 어깨 운동을 위주로 계속 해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근데 저분은 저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네요.
준비됐어. 어디로 가면 돼?
저 사람도 보니까 운동을 진짜 계속 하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고, 옛날부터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 분 같아요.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어?
좋아. 발사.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마침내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서 지시를.
네 피는 내 것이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행동할 때다. 서둘러라. 내가 왔군.
잘한다.
복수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지시를 내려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어디로 가면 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기다리고 있어.
고르네카. 행동할 때다. 내가 왔군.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왔군. 지시를 내려라. 내가 왔군.
아, 씨발 거.
어서 지시를.
참 좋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기다리고 있어.
서둘러라. 내 칼이 피를
잘하네. 지겠는데, 이 사람한테?
어디로 가면 돼?
갈망한다.
명령을 내려.
지시를 내려라.
어디로 가면 돼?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준비됐어. 어서 지시를.
서둘러라.
명령을 내려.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어디로 가면 돼?
오, 잘하는데요? 이 사람 엄청
지시를 내려라.
명령을 내려.
잘하는데? 5상에서 내가
서둘러라.
기다리고 있어.
도르네카.
원래 5상을 못하긴 하는데 엄청
어서 지시를.
내가 왔군.
잘해.
기다리고 있어.
드디어
명령을 내려.
잡았겠지?
하나둘 하나둘.
기다리고 있어.
지시를 내려라.
어디로 가면 돼?
헐, 대박.
기다리고 있어.
큰일 났다.
드디어
아군
어서 지시를.
도르네카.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 어디로
내 칼이
건설이
가면 돼?
피를 갈망한다.
완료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지시를 내려라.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서둘러라.
됐어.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준비됐어. 어서 지시를.
내가 왔군.
명령을 내려.
네 피는 내 것이다.
한번 해보자. 어디로 가면 돼? 한 발이면 기다리고 있어.
서둘러라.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알겠어. 너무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왔군.
명령을 내려. 준비됐어. 어디로 가면 돼?
서둘러라. 지시를 내려라.
알겠어. 기다리고 있어.
서둘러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행동할 때다.
명령을 내려.
내가 왔군.
어서 지시를.
서둘러라.
기다리고 있어.
드디어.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좋아.
지시를 내려라.
명령을 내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디로 가면 돼? 날 뛰어들어.
서둘러라.
기다리고 있어.
복수다.
어서 지시를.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너무 심각.
내가 왔군.
어서 지시를. 어디로 가면 돼?
서둘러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기다리고 있어.
도르네카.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왔군.
명령을 내려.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기다리고 있어.
지시를 내려라. 하나둘 하나둘. 내가 왔군.
설명은 됐어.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서 지시를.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지시를 내려라.
어디로 가면 돼? 알겠어.
서둘러라.
어서 지시를.
행동할 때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왔군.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서둘러라.
아즈샤라님의 이름.
내가 왔군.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지시를 내려라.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기다리고 있어.
금이 부족합니다.
내가 왔군.
명령을 내려.
도르네카. 지시를 내려라. 드디어.
연구 완료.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드디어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시간이 없다.
서둘러라.
필멸자여.
좋아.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내가 왔군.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날 거슬리게
행동할 때다.
아,
하지 마라.
지시를 내려라.
행동으로 옮겨야
내가 왔군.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지시를 내려라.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내가 왔군. 하나둘 하나둘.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서둘러라. 지시를 내려라.
안 잡았을라나?
이루어지리라.
행동할 때다. 서둘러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내가 왔군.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서둘러라.
되었나?
행동할 때다.
행동으로 옮겨야
도르네카. 내가 왔군.
알겠다.
와, 잡았어?
행동할 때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되었나?
서둘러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필멸자여.
서둘러라.
행동으로 옮겨야
행동할 때다.
우리의
내가 왔군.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필멸자여.
서둘러라. 행동할 때다.
때가 되었나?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거슬리게 하지 마라.
서둘러라.
위대한 바람을 타고 가겠소. 준비됐소.
시간이 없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필멸자여. 때가 되었나?
하나둘 하나둘.
연구 완료.
드디어 하나둘 하나둘.
이루어지리라.
행동할 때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지시를 내려라.
저거 뺑 돌아가 저거 깨면 되겠는데?
시간이 없다.
내가 왔군.
필멸자여.
아마 상대는 또 딴 데 사냥하러 갔겠죠?
지시를 내려라.
예.
위대한 바람을 타고
날
그대 명령은?
가겠소.
거슬리게 하지 마라.
서둘러라.
되었나?
지시를 내려라.
위대한 바람을 타고 가겠소.
드디어 내가 왔군.
업그레이드 완료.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행동할 때다. 지시를 내려라. 서둘러라.
때가 되었나?
금이 부족합니다.
내가 왔군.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지시를 내려라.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서둘러라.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내가 왔군. 도르네카.
행동으로 옮겨야
행동할 때다. 서둘러라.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준비됐소.
때가 되었나?
서둘러라.
거슬리게 하지 마라.
완벽하죠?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명령대로.
도르네카.
어서
행동할 때다.
어서 지시를.
행동으로 옮겨야
드디어 하나둘 하나둘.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금이 부족합니다.
아즈샤라님의 이름.
서둘러라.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행동할 때다.
초반에 그 불리함을 이렇게 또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극복을 한 조드성.
금이 부족합니다.
설명해 보시오.
그냥 내가 상대가 잘해서
그대 명령은
연구 완료.
불리해졌는데 또 그걸 또 극복을
내 칼이 피를
명령을 내려.
하네요.
갈망한다.
어디로 가면 돼?
나란 남자 좋다.
설명해 보시오.
어서 지시를.
형제들을 위하여.
지시를 내려라.
쥐도 새도 모를 거요. 그대 명령은 준비됐소.
서둘러라. 행동할 때다.
설명해 보시오.
지시를 내려라.
그대 명령은 설명해 보시오.
행동할 때다. 서둘러라. 운명이 나를 위하여.
위대한 형제들을 가겠소.
이 땅을
준비됐소.
복수다.
금이 부족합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설명해 보시오.
내가 왔군.
말하시오. 그대 명령은
행동할 때다. 내 칼이 피를
기다리고 있어.
위대한 설명해 보시오.
갈망한다.
내가 왔소.
가겠소.
지시를 내려라.
우리가 자연을 위해
말하시오.
행동할 때다.
그대 명령은
내가 왔군.
위험한 상황이요.
준비됐소.
자연은 쉬지 않지.
시작됐소.
지시를 내려라.
말하시오.
내 칼이 피를
명령하시오.
그대 명령은 포기한
갈망한다.
내가 왔소.
서둘러라.
설명해 보시오. 형제들을 위하여.
내가 왔군.
말하시오. 설명해 보시오. 그대 명령은
지시를 내려라.
자연은 쉬지 않지.
설명해 보시오.
지시를 내려라.
명령하시오.
말하시오.
내가 왔군. 내 칼이
설명해 보시오.
내가 왔소.
피를 갈망한다.
준비됐소.
행동할 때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설명해 보시오.
내가 왔군.
준비됐소.
하지 마라. 알겠다. 훌륭하군. 알겠다.
위대한 바람을 타고 가겠소.
설명해 보시오.
준비됐소. 말하시오.
지시를 내려라. 하나둘 하나둘.
준비됐소.
서둘러라.
설명해 보시오.
내가 왔군.
말하시오. 알겠소.
드디어 행동할 때다.
준비됐소. 말하시오.
자연은 쉬지 않지.
설명해 형제들을 위하여.
서둘러라.
명령하시오.
그대 명령은
내가 왔군.
설명해 보시오.
행동할 때다.
수고하셨습니다. 완벽하네요. 이게 나란 남자지.